자, 세 번째, 제일 중요해요. 어떻게 기록하고 어떻게 이것을 남길 것인가, 어떻게 관찰하고 어떻게 기록할 것인가. 워딩 그대로 제가 원고 써온 걸 하나 읽어볼게요. 일 번. 이것을 관찰할 때 가장 많이 쓰이는 건 일화 기록법이에요. 일화가 뭔지 아세요? 하나의 사건. 음, 내가 이렇게 했어. 하나의 사건이에요. 이게 일화예요. 이 일화를 기록을 하는데 일화 기록은 워딩 그대로 읽겠습니다. 자막 넣어주세요. 한 인간의 성격 및 행동 특성, 적응 양식을 이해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사례를 기록하는 방법이 바로 일화 기록이에요. 그리고 일화 기록은 어떤 짧은 내용의 사건, 일화에 대한 서술적인 기록. 제가 늘 얘기하죠. 우리 교사는 관찰을 할 때 기자가 되어야 한다 라고요. 지극히 객관적인 사실만을 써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일화 기록에 유의사항이 있습니다. 일 번, 교사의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가면 안 된다. 자, 제가 이렇게 먹고 있어요. 아, 맛있다. 자, 이거를 어떻게 일화 기록에 쓰실래요? 많은 선생님들이 뼈리가 맛있게 차를 먹는다 라고 쓸 수 있죠. 여기서 뭐가 잘못됐을까요? 피디님? 응? 맛있게가 잘못된 거예요. 아니, 얘가 맛있게 먹는지 맛없게 <laughs> 먹는지 그냥 먹는지 어떻게 알아? 모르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네. 뼈리가 차를 마신다. 이렇게 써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교사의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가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맛있게 먹는지 맛없게 먹는지 먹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먹는지 어떻게 아냐고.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객관적으로 쓰고 어떠한 느낌이나 판단은 제외하시고요. 다음에 두 번째, 한 가지 행동에만 초점을 맞춰야 돼요. 이거를 커피를 이제 먹었어요. 차를 마셨어요. 여기에서 바로 확장되어서 이어지는 것까지는 갈 수 있으나 마시고 난 후에 한 시간 후에 다른 걸 했는데 그거를 같이 짬뽕 시켜가지고 뭐 차를 마신 후에 한 시간 후에 뭐를 했다. 이런 식으로 쓰시면 안 되는 거예요. 단편적인 하나의 사건에만 기록을 초점을 맞추어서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거에 대한 그 예시를 하나 좀 들어볼 거예요. 뼈리가 행복해 보였다. 오, 엑스.
하나, 둘, 셋. 정답은 X입니다. 왜 X냐? 이건 이렇게 해야 돼요. 자, 행복해 보였다라고 느낄 수 있을 만한 사건이 있지 않을까요? 어떻게 해야 행복해 보이죠? <laughs> 이렇게 웃으면 행복한 거 아니에요? 그쵸? 자, 뼈리가 행복해 보였다가 아니라 뼈리가 크게 웃었다. 또는 뼈리가 크게 하하하 하며 웃었다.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거예요. 행복해 보였다가 아닙니다. 또는 뼈리가 크게 노래를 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이렇게 불렀다 라고 사실만을 써야 되는 거예요. 뼈리가 하하하 크게 웃었다. 뼈리가 랄랄라 인용부호 써서요. 랄랄라 랄랄라 노래를 불렀다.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거지 뼈리가 행복해 보였다. 이렇게 쓰는 건 절대로 관찰일지에서 용납하지 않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어떤 게 있냐면 뼈리가 좀 내성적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늘 내성적인 친구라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뼈리가 오늘 땡땡이 친구와 잘 어울리지 못한다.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거를 보는 부모 마음은 어떻겠어? 상처를 받겠죠. 그쵸? 내 새끼가 우리 친구들하고 어울리지를 못하다니. 그쵸? 자, 그래서 엄마가 물어봐요. 선생님, 도대체 어떤 걸 보고 이 우리 아이가 다른 아이하고 어울리지 못한다고 생각하셨나요? 그때 뭐라고 얘기할 건데? 이거는 아닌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해야 됩니다. 뼈리가 자유, 그러니까 자유 선택, 자유놀이 시간에 뼈리가 블록놀이를 하던 중 양 피디가 와서 뼈리의 팔을 두 번 딱딱 때렸다. 양 피디가 뼈리에게 이 블록 좀 줘 라고 말하자 뼈리는 양 피디의 얼굴을 주먹으로 때렸다. <laughs> 속마음은 절대 아닙니다. 주먹으로 때렸다. 자, 이 상태만 쓰셔야 돼요. 그러면 이거를 유추를 해보면 백 퍼센트 아니에요? 친구랑 잘 어울리지 못하는 거지. 주먹으로 이걸 때렸대는데 이게 또 우두둑 다 나갈 텐데 어떻게 친구랑 이걸 잘 놀 수가 있겠냐고요. 그래서 뼈리가 친구랑 잘 어울리지 못한다가 아니라 말한 것처럼 자유놀이 시간에 뼈리가 블록 갖고 놀고 있는데 양피디가 와서 뼈리의 팔을 툭툭 두 번 치고 어, 블록 좀 줘 라고 말했다. 그러자 뼈리가 양피디의 얼굴에 침을 패 뱉었다. 뭐 이런 <laughs> 식으로 정말 사실만을 쓰셔야 되는 거예요. 네, 친구랑 잘 어울리지 못한다. 뭐 행복하지 않는다. 다음에 뭐 징징거리면서 얘기한다. 뭐 이런 것들은 선생님들의 판단일 뿐 그것을 판단하게 만들 수 있었던 사건들을 쓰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우리가 뭘 사용하느냐? 육하 원칙을 사용해요. 원래 관찰을 할 때는 육하 원칙을 해야 되죠. 뭐죠? 왜? 누가? 언제? 어떻게? 뭐냐?
어디에서, 하나가 뭐죠? 무엇을? 잠시만. 자, 다시 좀 두뇌 풀가동이에요. 어떻게? 왜? 누가? 무엇을? 어디에서? 언제? 맞다. 어우, 나 진짜. 저 박사 맞나요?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 머리가 안 돌아가. 나 순간 당황했어요, 지금. 자, 어쨌든 육하 원칙에 맞추어서 언제, 자유놀이 시간에 누가, 뼈리가, 그쵸? 무엇을 블록을 쌓고 놀고 있는데, 그쵸? 어떻게? 누가 와서 팔을 어떻게 했어요? 그쵸? 나머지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제가 지금 육하 원칙을 <laughs> 기억을 못해요. 어쨌든 육하 원칙에 맞추어서 쓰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조금 시간이 된다면 사진을 찍어 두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관찰일지 옆에 사진이 들어가 있으면 이것을 가지고 어떠한 그 아이의 발달이나 그 아이의 특성을 음, 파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는데, 사실 요새 원에서 핸드폰 잘 못 쓰게 하죠. 갈수록 이제 못 쓰게 하니까 사실 제일 좋은 건 사진을 찍는 건데, 그게 잘 안 된다고 해도 선생님들 제가 말한 것처럼 이렇게 얼굴을 때렸다 뭐 이런 식으로 객관적으로 이거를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왜 우리가 그 인터넷 뉴스를 보거나 신문을 보거나 아니면은 티비를 볼 때, 자, 뭐 예를 들어서 코로나가 지금 너무 이제 유행이니까 아산시 뭐 땡땡땡에서 뭐 열네 번째 예를 들면 확진자가 발생했다. 그 확진자가 뭐 동선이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면서 되게 객관적으로 얘기를 하죠. 나는 그 사람을 몰라. 근데 그 뉴스의 글이나 어떤 뉴스의 그 신문, 그러니까 신문글이나 이런 걸 보면 막 머릿속에 떠오르잖아요. 어머머, 얘 이렇게 했나 봐, 이렇게 했나 봐. 이런 생각들이 막 다 떠오를 수 있게끔 최대한 사람들이 쉽게 알고 있고 잘 이해할 수 있는 객관적 사실만을 풀어놨잖아요. 그래서 관찰일지도 마찬가지예요. 글만 읽고도 아, 그때 이게 이랬었겠구나 라고 하는 어떠한 이미지들이 떠오를 수 있게끔 관찰일지를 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뭐냐면 어떻게 관찰하고 기록할 것인가. 객관적인 관찰과 기록을 위한 지침이 있는데 뭐냐면 따옴표예요. 근데 그게 작은 따옴표가 아니죠. 혼잣말을 하거나 마음속에 생각하고 있는 작은 따옴표가 아니라 큰 따옴표. 진짜 그 어법을 써 사듯이 그 큰 따옴표를 쓰는 거예요. 자, 뼈리가 미술 영역에서 미술 영역에서 색종이 접기를 하고 있다. 양 피디가 와서 종이를 달라고 한다. 뼈리는 싫다고 말했다. 여기에서 무엇이 잘못됐을까요?
땡! 종이를 달라고 한다. 예요. 뭐냐면 양 피디가 와서 큰 따옴표 뼈리야 나 종이 두 개만 줘. 따옴표 라고 말한다. 뼈리는 따옴표 싫어 따옴표 라고 말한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직접 화법을 쓰셔야 됩니다. 종이를 달라고 말한다. 근데 종이를 달라고 하는 게 몇 장을 달라고 했는지 또는 뭐 어떤 저기서 달라고 했는지 그건 모르는 거잖아요. 그래서 종이를 뭐 달라고 할 때도 그냥 종이를 달라고 말한다가 아니라 양 피디가 와서 뼈리야 나 종이 뭐 갖고 놀게 갖고 놀게 두 장만 줘 라고 했는데 뼈, 그 뼈리가 싫어라고 했어요. 자, 이거를 보면 뭘 알 수 있죠? 뼈리는 친구랑 잘 어울리지 못한다. 그쵸? 양보를 잘 아직 못한 단계인가 보다. 쉽게 유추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관찰을 할 때는 무조건 직접 화법, 말했다, 말한다 이런 것들을 그냥 단순하게 기록하는 게 아니라 진짜 따옴표 하듯이 선생님 저 이거 간식 시간에 나누어 먹어도 돼요? 라고 말한다, 말했다 뭐 이런 식으로 어, 그 직접 화법을 사용해서 쓰셔야 되는데 그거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고요. 왜냐하면 종이를 달라고 말한다 로서 그냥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거는 절대 아닙니다. 자, 그리고 이런 거가 있죠. 정확히 이제 워딩을 읽어보면 적절한 용어를 사용해서 표현을 해야 되는데 한 가지 행동에 우리나라 말은 상당히 다양한 어휘들이 있어요. 노랗다, 누렇다, 누리끼리 하다, 노르스름하다, 샛노랗다. 뭐 엄청 많잖아요. 왜 외국은 옐로우 하면 끝나는데 또는 뭐 라이트 옐로우, 뭐 다크 옐로우 하면 끝나는데 우리는 누렇다, 누리팅팅하다, 뭐 또 뭐지 노리끼리하다, 누르스름하다, 막 별게 많잖아요. 그래서 하나의 어떠한 사건을 기록할 때는 그 단어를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객관적인 용어를 선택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예를 갖고 왔는데 속삭이다, 고함치다, 외치다, 소리 지르다, 요구하다, 이야기하다, 쭝얼거린다, 쫑알댄다 이런 것들을 어떤 단어로 바꿨으면 될까요? 말한다예요. 말한다. 근데 그 앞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인용, 부호를 써서 뭐지? 이런 거죠. 양 피디가 뼈리에게 다가가 귓속말로, 그쵸? 귓속말로 나 종이 두 개 좀 줄래? 라고 말했다. 이거는 속삭인 거잖아요. 하지만 상당히 객관적으로 따옴표를 쓰면서 얘기를 한 게 되니까 관찰일지에서 훌륭한 게 되는 거죠. 양 피디가 뼈리에게 와서 나 종이 좀 크게 줘!
라고 크게 말했다. 가능하잖아요. 그쵸? 그리고 뭐, 뭐죠? 이런 거죠. 양피디가 눈물을 흘리면서 뼈리에게 와서 나 정말 종이가 찢어졌어. 종이 좀 줘. 라고 말했다. 그럼 이거는 쭉 찡얼거리거나 울거나 서럽거나 이런 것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포괄할 수 있는 말한다로 하셔야 되고요. 다음에 부사와 형용사를 상당히 주의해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사실 상당히 객관적이어야 되기 때문에 부사와 형용사는 조금 피하시는 게 좋아요. 그림을 그렸던데 아름다운 그림을 그렸다. 아니, 선생님만 <laughs> 아름다울 수 있지 딴 사람이 봤을 땐 아름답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아름답다, 아주, 매우 뭐 이런 식의 부사와 형용사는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만 잘 관찰을 하시고 기록을 하셔도 정말 훌륭한 관찰 일지를 쓸 수 있어요. 관찰 일지의 팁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좋았다면 구독과 또 뭐죠? <laughs> 좋아요. <laughs> 좋아요. 요 눌러주시고, 저희 유교방송이 이제 천 명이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벤트를 지금 살짝 기획하고 있는 게 있어요. 어, 실시간 저희 선생님들을 제가 이 만나러 가도 돼요? 찾아가는 서비스 상관없어요? 피디님? 나 진짜 궁금해서 봐서. 예, 자기는 보겠다지만 저는 할 겁니다. 예, 그래서 진짜 언제 한번 음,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이 노래도 있는데 아무도 모르게 제가 어떻게든 선생님들과 몰래 접촉을 해서 빰빠라밤빠라밤 빰빠라밤 현수막을 들고 유교방송 최고 우수교사라고 해서 엄청 큰 선물을 주고 올지도 몰라요. 선물은 기대 너무 많이 하자, 하지 마세요. 현물은 아니고 예, 선물이에요. 선물. 현물과 선물을 헛갈리시면 안 돼요. 어쨌든 선생님들께 그렇게 한번 이벤트를 할 예정이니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